우리 둘째 날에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귀한 이 새벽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둘째 날 주신 말씀의 제목은 고난중에도 믿음으로 살기로 결정합시다. 고난중에도 믿음으로 살기로 결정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사람 사는 것은 마음 먹기 나름이다. 그런 말이 있죠. 어떤 마음을 품느냐, 그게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고, 어떤 마음을 품느냐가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고난 속에 있지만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마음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잠언 4장 23절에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서 나요. 마음. 그러니까 어떤 마음 자세를 갖느냐가 결국 인생 결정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신비하게 만드셨는데 그 마음 속에 이미 보화를 담아 두셨어요. 마음을 잘 가꾼다는 것은 내 마음 속에 있는 보화를 잘 가꾼다라는 의미죠. 오늘 본문에 보면 10대의 나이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소년 다니엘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그렇게 오랫동안 자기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면서 67년간 포로 생활을 하다가 꿈에도 소원했던 회복, 민족의 회복을 위해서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꿈을 주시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하실 것을, 70년에 회복할 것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된 때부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작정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행하옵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이 다니엘의 마음가짐, 많은 사람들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포로로 잡혀 사는 그때 자포자기하고 그냥 될 대로 되라 그렇게 살 때에도 이 다니엘은 뭐 했다고요? 마음을 지켰습니다. 마음을 그렇게 먹었습니다. 어떻게 마음을 먹었을까요? 내가 이 어려움 속에서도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이 마음 먹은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이 민족을 어떻게 회복시키실지를 먼저 보여주셨고, 다니엘은 그것을 붙잡고 작정하며 기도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저희가 어제 다뤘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다니엘에게 먼저 보여주셨어요. 왜 먼저 보여주셨느냐? 주의 뜻대로 살기로 한 그 순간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먼저 보여주셨고, 그래서 이 약속을 붙잡고 행하시옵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기로 마음먹으면 그때에 이미 명령이 와서 응답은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신앙의 원리를 잘 아셔야 돼요. 왜 다니엘인가? 그 많은 사람이 포로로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니엘에게 이 꿈을 주셨는가? 왜 다니엘에게 이 기도를 하게 하셨는가? 그가 주의 뜻을 위해서 살기로 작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먼저 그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하나님의 역사가 누구에게 일어나느냐? 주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내가 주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기로 결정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먼저 보여주세요. 크고 비밀한 일을. 여러분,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잡혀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내게 이걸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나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이게 딱 잡혀야 이걸 붙잡고 작정하며 기도하게 되는데, 누구에게? 이런 뜻이 있는 자에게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적어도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여서 이 추운 날씨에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기로 작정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을 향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민족을 향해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 보여주시고, 이것이 약속이 돼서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할 즈음에 이미 응답을 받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마음먹은 다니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느냐? 오늘 본문이 잘 등장하고 있어요. 그 다니엘이 가졌던 마음가짐이 어떤 마음가짐이었느냐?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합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정하죠. 자, 당시에 다니엘이 있었던 시대의 상황, 어떤 상황이었어요? 주의 뜻대로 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막 역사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처럼 안 보이는 시대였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많이 무너져 있는 시대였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주전 605년에 유다를 침공하는데 그 후에 세 차례 더 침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가 완전히 망하게 되죠. 이것이 역대하 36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인 우리는 절대로 지지 않는다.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특별히 하나님을 섬기는 이 성전은 절대로 문제가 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다. 아주 절대적인 그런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죠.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들어와서 유다를 다 쳐서 무찌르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성전 자체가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의 지성소와, 여러분 지성소 가서 물건만 건들기만 해도 손만 대도 죽는 그 지성소의 기명들을 다 털어서 가져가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성전 기명들을 건들 때 문둥병에 걸리거나 아니면 저주를 받는다, 이런 얘기들을 가지고 만든 영화가 인디아나 존스 같은 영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성경에서 나와 있던 그런 얘기들을 기초로 해서 그런 어떤 상상을 발휘한 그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니 얘네들이 와서 이방인들이 막 점이나 보는 이 우상을 섬기는 그런 나라 사람들이 와서 이 민족을 약탈하고 성전을 파괴하고 성전 기명을 보따리를 싸가지고 가져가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근데 2절에 보니까 이걸 어디다 가지고 가요? 바벨론의 신들의 보물창고에 집어넣게 되어져요. 당시의 전쟁은 민족과 민족의 전쟁이지만 그 민족이 섬기는 신과 신의 전쟁. 당시의 문화는 전쟁에 나가기 전에 자기가 섬기는 신 앞에 가서 이 전쟁 이기겠습니까? 지겠습니까? 신탁을 하는 게 문화였어요, 문화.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 졌다는 것은 신의 전쟁에서 졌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패닉 상태가 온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있으신가? 저 우상을 섬기는, 귀신을 섬기는, 점이나 치는 저런 민족의 저런 하급한 신들에게도 힘없이 무너지는 것이 하나님이란 말인가? 그러니까 자신들이 믿던 신앙에 큰 상처를 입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했던 생각에 큰 상처를 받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너무나 사랑했던 가족이 있는데 믿음도 예쁘고 정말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던 가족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근데 그 가족이, 그 자녀가 병에 걸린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아이는 더 살아야 되고 더 믿음으로 살아야 될 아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는 아이인 게 확실한데 살려달라고 기도를 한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살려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아이가 죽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생각했던 것과 다른 결과가 올 때, 우리가 믿고 있던 것이 무너질 때 우리는 신앙이 뿌리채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욥을 한번 보세요. 평생 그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살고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심지어 자기들에게 어렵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고 그들을 돕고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가족을 잃어버려요. 어느 날 재산을 다 잃어버려요. 몸이 망가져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믿음대로 사는 자녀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은혜를 베푸신다, 그렇게 알고 있고 그렇게 살았는데 한순간 무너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볼 때 자신의 삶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겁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시대가 바로 이런 시대예요. 내가 믿고 있었던 그런 생각, 신앙이 흔들리던 시대. 이 시대에 다니엘이 살았어요. 이뿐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최고의 권력자로 나타나고 정복자로 나타났는데 그들이 강압적으로 힘으로 유다를 무너뜨렸지만 그 이후에는 유화정책을 쓰죠. 회유해요. 유대인들 가운데 똑똑하고 어린 아이들을 데려다가 자기들 인재를 뽑아 자원해서 그들이 이 바벨론을 섬길 수 있도록 그들에게 먹이고 입히고 교육을 시켜주는 겁니다. 왜? 이 똑똑한 아이들이 결국은 반기를 들 가능성이 많은데 그 아이들을 데려다가 먹이고 입히고 공부시키고 장학금 대주고 그렇게 해서 그들을 바벨론화 시키겠다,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이게 무서운 거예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교육시켜서 세뇌시켜서 이렇게 하는 것. 그래서 어떻게 해요? 왕의 진미를 줘서 누가 너를 먹이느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그들을 그렇게 도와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북한의 인민궁전의 아이들이 너희를 누가 먹이느냐? 그럼 옛날에 김일성 시대에는 우리의 수령이, 김정일 시대에는 우리의 장군님이, 이렇게 교육을 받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어릴 때부터 그들을 훈련시키는, 세뇌시키는 이 두 가지가 있던 시대가 바로 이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7절에 보니까 이 유대인들의 이름을 고치고 있죠. 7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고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이름까지 바꿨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심판자란 뜻인데 벨드사살, 그들의 보호자는 이방인의 신인 벨이다, 이렇게 바꿨고, 사드락의 의미는 태양신에게 배운다는 의미, 메삭은 정욕의 신 샤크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를 찬양하는 이름이죠. 아벳느고는 느고, 달의 신의 종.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정체성을 말해주는데 그 자체도 다 바꿔버렸습니다. 자, 다니엘이 살던 시대는 어떤 시대라고요? 지금 우리로 말하면 예수 믿는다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도 해줄 수 없다. 내가 교회 다니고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 해봐야 아무 소용없다. 그게 팽배하던 시대. 하나님은 무기력하고 자신의 신앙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 그렇게 의심하고 있던 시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에게 충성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지 못하던 밥을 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지 못했던 직장을 주고, 우리의 출세를 보장해주고 성공과 부귀영화를 보장해주는 시대. 이 시대가 다니엘이 살던 시대였습니다. 바로 이때 수많은 젊은이들이 무너져 가는 거죠. 아니, 예수 믿어봐야 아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데 내가 조금만 충성하면 내게 출세와 미래를 보장하는 왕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젊은이들이 속절없이 무너져 가는 거예요. 바로 이게 다니엘 시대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뜻을 정해서 마음을 정해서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려니 확신이 없어요. 왜? 무너지는 거 봤잖아요. 유대가 무너지는 거 봤잖아요. 성전이 무너지는 거 봤잖아요. 확신이 안 생겨. 그렇다고 바벨론 왕을 따르자니 자기가 배웠던 신앙적인 가책이 있어요. 열심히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자니 확신이 없고, 그렇다고 하나님 없이 살자니 가책은 되고, 그러니까 요즘 교회는 안 나오는 가나안 성도가 많아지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성도들의 갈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수많은 사람들은 두 가지 선택을 하죠. 어떤 선택을 해요? 첫 번째 선택은 이런 선택입니다. 야, 어차피 포로로 잡혀와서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살 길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과거 우리가 이스라엘에 있을 때, 유다에 있을 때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지만 여기서 우리 아들도 먹고 살아야 되고 우리 손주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신앙 신앙 하지 말고 살 길 찾자, 살 길. 그러니까 아니, 신앙 생활 한다고 해서 뭐 밥 나오냐 뭐가 나오냐 아무것도 안 나온다. 우리 살 길 찾자. 신앙만 고집하지 말고 열심히 돈 벌자. 예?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세상에 맞춰가지고 세상의 흐름에 맞춰서 타협하며 살자. 예? 주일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그냥 우리를 위해 살자. 주일날에도 열심히 돈 벌며 살자. 그냥 이렇게 타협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오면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 나가면 불신자처럼 그냥 각각 적응해 사는 거죠. 교회를 안 다니면 신앙적 가책은 있으니까. 신앙적 가책은 없애기 위해 교회는 오지만 일주일 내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없이 그냥 세상에 파묻혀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선택하는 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한 종류는 아니다. 우리가 믿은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된다. 끝까지 신앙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 바벨론을 거부해야 된다. 세상과 단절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은 다 끊어. 인터넷, 유튜브, 뉴스 다 끊고 오직 기도만 하고 오직 성경만 보고 오직 교회 생활만 하는, 세상하고는 완전히 담쌓고 오직 그냥 하나님 신앙생활만 그냥 하는 이러한 양극단의 신앙 형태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게 좀 더 가면 어떻게 발전하느냐? 우리끼리의 왕국을 만들자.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뭐 뉴스에도 나왔지만 돌나라 알아 들어봤어요? 우리 어디 가가지고 우리끼리 모여 살자. 그래서 한국에 살다가 아주 그냥 남미 어디로 가가지고 다시 모여가지고 중노동하면서 다 바치면서 그렇게 사는, 세상 다 끊고, 예? 그 부부끼리도 부부생활 못하게 하고 그렇게 살게 하는 극단적인 이 이단성이 가진 그런 신앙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죠. 타협하고 살 것이냐, 아니면 완전히 거부하고 저항하고 살 것이냐. 자, 여기에 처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선택할 때 그냥 일반 기업에 가서 부조하기 가득하고 뇌물, 접대 이런 문화 속에 우리가 이렇게 이런 직장 생활을 해야 되냐. 그래가지고 그런 데를 거부하고 안 가고 막 그런 애들도 있었어요. 이러한 대답, 이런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의 대답을 다니엘이 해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타협하고 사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저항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뭘 정했다고요? 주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는 이 상황, 이 혼란한 상황과 이 뭔가 붙잡히지 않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이 바벨론 땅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을 따라 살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이렇게 마음먹은 다니엘에게 뭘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지 비전을 허락해 주시고 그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다니엘 세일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가 시작될 즈음에 이미 하나님이 응답을 가져다 주신 거죠. 제가 어제도 문자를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이 기도할 즈음에 벌써 응답을 주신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응답 받았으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1년 내내 응답 다 받아놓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신 분이 많아요. 기도는 열심히 부탁하는데 응답 받은 얘기는 안 해주신 분이 많은데 응답 받은 것도 얘기를 해주세요. 기도 좀 줄이게, 제목 좀. 응답을 벌써 시작하셨어요. 이미 응답 받으셨다고 벌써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니엘에게 먼저 응답을 주셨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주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믿음으로 살기 참 어렵잖아요. 세상의 인식도 마찬가지. 우리도 하나님과 과거에보단 많이 멀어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에서 열심히 열심히 시간을 들여 살아도 살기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죠. 다니엘 시대와 다르잖아요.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대로 완전히 세상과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살지만 주의 뜻대로 살기로 결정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지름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다니엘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로 해서 결정하죠. 자, 신념이 무너진 시대를 살았고 세상에 달콤한 유혹이 있는 시대를 어떻게 살았느냐? 오늘 읽지 않으시면 8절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 이 말은 세상에 대하여 단순히 저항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4절에 바벨론에서 배우게 되는 학문과 방언, 언어죠. 이러한 것을 배우는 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의 학문, 그들의 앞서간 문명 다 배웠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도시 한복판에서 왕궁 앞에서 살았습니다. 왕궁에 살았습니다. 평생에 왕을 섬기는 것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세상과 타협한 것인가요? 네? 그것도 아닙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는 저항 대신 타협 대신 뜻을 정하게 됩니다. 바벨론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떤 일은 할 것인가, 어떤 것은 거부할 것인가를 뜻을 정하여 결정하는 겁니다. 근데 그 뜻이 어디에 있었다고요? 말씀의 근거에서. 예? 그 말씀이 어디서 왔어요? 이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지만 아직 유대에 남아있는 선지자 예레미야로부터 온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편지. 예레미야 29장 4절에서 6절을 잘 나오죠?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에 사로잡혀 간 포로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5절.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서 살며 텃밭을 만들고 열매를 먹어라. 아내를 맞이하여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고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예레미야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이 말씀에 의하면 우상을 섬기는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그 땅에서 고립되지 말라 메시지를 보냅니다. 집을 짓고 살라는 겁니다. 직장을 가지고 살라는 겁니다. 그 열매를 먹으며 살라는 겁니다. 결혼도 하고 오래 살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정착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7절에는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여러분, 바벨론이 어떤 땅이에요? 자기 민족을 무너뜨린 땅이에요. 자기 성전을 무너뜨린 민족이에요. 자기 성전의 기명, 자신들이 생명처럼 생각하던 지성소에 들어가서 성전 기명을 가져다가 술 따라 마시고 잔치하고 모욕을 줬던 민족이에요.
근데 여러분, 너무 의외 아닙니까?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원수의 나라에서 고립되어 살지 말라는 겁니다. 왕따가 되지도 말고 세상을 등지고 기도원에 가서 현실 도피적으로 살지 말고 이 땅 한가운데 발을 딛고 이 땅에서 생존하고 버티고 살라는 거예요. 어떤 땅에서? 구조적인 악을 가지고 있는 이 땅에서. 예? 벗어나 고립되거나 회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세상 힘드니까 세상 등져버리고 그렇게 살지 말라. 이 땅에 발을 딛고 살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학문을 배우라는 거예요. 그들의 언어도 배우라는 거예요. 그 땅에서 공무원도 되라는 거예요. 회사원이 되라는 거예요. 출세하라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왕, 사장 위하여 열심히 일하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풍습, 지금으로 말하면 그들의 문화 누릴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들의 영화, 기계 문명, 의술 다 혜택 받아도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뜻을 정합니다. 8절, 저는 너희는 왕의 음식과 포도주는 거절해요. 왜 이것을 거절했을까요? 예? 음식은 그냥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에 대한 고백이 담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먹이고 나를 살게 하는 분이 느부갓네살 왕이냐 아니면 하나님이냐. 그러니까 우리는 중요해 보이는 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것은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늘 이 다니엘의 모습을 보게 되죠. 이 왕이 주는 음식을 먹는 것과 그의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나를 먹이는 사람이, 나를 살게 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의 풍속을 따라 살아가요. 모든 문화, 생각이 다 바뀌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게 뭐라고요? 다 이렇게 산다. 이게 다니엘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의 도전이에요, 도전. 우리 성도는 이때 어떤 결심이 있어야 된다고요? 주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기로 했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 이 사회의 문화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사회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믿지 않는 사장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 예? 이 땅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것, 타협하지 못하는 것, 그게 뭐예요? 예배의 삶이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가? 오직 경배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예배의 삶.
기도의 삶, 헌금의 삶, 나를 먹이시는 분이 누구냐? 나의 힘으로 내가 이 돈을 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산다. 이 고백에 대해서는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살기로 뜻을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주일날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청년의 때 마음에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믿음으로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입으로 말하는 거 말고 우리의 삶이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면 내 시간의 주인이 누구신지, 내 물질의 주인이 누구신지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야 한다. 저는 20대 때 그걸 결정했거든요. 평생을 어떻게 헌금생활을 해야 되는지, 평생을 어떻게 시간을 하나님 앞에 써야 되는지, 어떻게 예배자가 되든지, 어떻게 기도자가 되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지, 내 몸이 누구의 것인지, 하나님이 나를 쓰고자 할 때 내가 어떤 자세로 섬겨야 하는지 뜻을 정했어요. 뜻. 그 뜻을 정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써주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순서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니엘이 이 세 이레 동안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딱 붙잡고 기도하는 중에 이미 응답이 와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하신 것을 초점을 맞춰 있는데, 어떻게 이러한 비전과 응답이 다니엘에게 왔느냐? 다니엘에게 어떤 자세가 있었다고요? 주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이 연말에 정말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세상의 풍속이 어떻게 변해도, 신앙생활이 어떻게 변해도, 이 시대에 사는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해도 거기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살기로 결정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결정해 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써주세요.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행하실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시고 그 비전을 붙잡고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바로 응답을 허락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다니엘의 세일의 이 놀라운 은혜와 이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의 약속이 되고 비전이 되고 꿈이 되고 축복이 되는 이 기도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눈 감으시고 두 손 높이 드시고, 하나님,